헌재가 앞뒤가 맞지 않는 증언을 자기들 맘대로 인용해 대통령을 탄핵하려는 행태를 보이며 이미 답을 정해놓고 시계추를 맞추고 있습니다. 만약 헌재가 헌법을 무시하고 모든 증거와 증언을 무시하며 그들의 맘대로 국민의 뜻에 반하는 행동을 해 무법사회를 만든다면 국민들은 즉각 국민저항권을 발동해 혁명을 일으킬 것입니다. 국민혁명의 첫 목표는 헌재 재판관이 될 것이며 그들을 반국가의 이름으로 척살해도 그것은 합법적인 저항권이 될 것입니다. 무슨 폭력적인 행동이냐 비난한다면 법을 가장 잘 지켜야 하는 헌재 재판관이 법치를 파괴하고 국민의 대통령의 목숨을 무법으로 빼앗는 것을 그냥 보며 나라가 망하는 것을 그냥 지켜보라는 말입니다. 법치가 망하면 나라는 망하고 망한 나라 국민은 큰 혼란과 목숨을 보장받지 못하며 죽어갈 것입니다. 즉 반국가 반헌법 세력을 척살하는 것은 폭력이 아니라 국가를 죽이는 매국 세력을 척결하는 애국의 한 방편인 것입니다. 5천만 국민이 학살당하는 것을 막는 것은 폭력이 아니라 애국이며 법치를 파괴한 매국 세력을 척살하는 것은 법을 회복하는 한 방편입니다. 국민혁명이 일어났던 여러 나라를 보면 그 법치를 깬 세력 모두가 척살되며 그 죄를 국민이 죽음으로 물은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정말 오질 않길 바라며 헌재는 법에 맞는 국민의 뜻에 따른 판결을 내려야 국민저항권이 발동되지 않을 것이란 걸 그들 스스로 역사를 통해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